김기영 교수님은 제가 굉장히 그 좋아하는 교수님인데요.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경기 중등보건에 합격한 합격생입니다. 저는 우선 장수생이다 보니까 제가 합격을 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그 벽을 깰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계속 했었는데 올해 합격을 하니까 이 시험이 계속하면 되는, 도전하면 되는 시험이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저는 우선 그 장수생인데 계속 일 차에 일 점 부족으로 탈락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봤고, 그 공부 방법의 가장 중요한 건 다른 강사님들이 항상 얘기하시던 기출 분석과 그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집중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선택과 집중이라는 단어를 계속 생각하면서 기출 분석을 우선 했었고, 항상 커리큘럼을 따라가기 전에 기출 분석하고 그 다음에 기출을 위주로 해서 어, 공부 방법을 선택했었고, 그리고 커리큘럼 따라가고 나서도 항상 기출을 다시 반복하는 연습을 했었고요. 그리고 부족한 부분을 계속 틀리는 부분은 항상 반복해서 틀리는 것을 알아서 저녁에 이제 스터디를 통해서 인출을 하고 그 다음날 다시 또 인출하고 그거를 삼 일 동안 반복하고 주말에도 그 학습을 반복하는 연습을 계속했었습니다. 음, 제가 우선 육아맘이다 보니까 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했고요. 근데 김기영 교수님 수업 자료를 보면 이게 요목화해서 잘 돼 있었고 조직화가 잘 되어 있다는 게 우선 첫 번째였고요. 타강사를 처음에 들었을 때 제가 임용시험을 봤었는데 가르치지 않은 부분에서 나온 게 있었는데 김기영 교수님 자료는 모든 자료가 다 요, 조, 요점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그 점이 좋았고요. 그리고 중간에 칠, 팔월에 추가 자료 같은 것들이 타강사님들은 좀 많았다는, 많았다고 하는데 김기영 교수님은 그런 게 좀 적어가지고 그런 점에서 저는 김기영 교수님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 차 시험 준비는요, 우선 교육학이랑 전공의 균형을 좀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제가 작년에 전공은 점수가 높았는데 교육학 점수가 많이 낮았거든요. 그래서 교육학이랑 전공을 같이 가야 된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래서 상반기에는 교육학을 많이 봤었고 하반기에는 점점 줄여가면서, 그러니까 교육학이 사 대 육, 그 다음에 칠 대 삼, 뭐 팔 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공은 점점 늘려갔었고 교육학은 점점 줄여가는 연습을 했었습니다. 면접 준비는 제가 면접을 최종 탈락한 게 한 세 번 정도 있었는데 구십 점, 구십일 점 이 정도로 계속 안타깝게 탈락을 했었어요. 그래서 작년에는 영 점 삼 점이 부족해서 탈락을 했었는데, 탈락한 원인을 자, 이제 제가 고민해보고 주위 합격생들 고득점 하신 분들께 여쭤봤었어요. 그래서 저의 문제점이 구체성이 많이 부족하다는 게 문제점이었다는 거를 파악을 했었고, 그래서 경기 기출을 우선 분석했더니 교과 연계라는 그 키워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그 시험에 중요한 키워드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한 다음에 그거를 저의 교과 연계랑 관련시켜서 연습하는 것을 계속 반복적으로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인성교육을 한다면 그것을 저는 이제 성교육 아니면 흡연 예방교육, 심폐소생술 교육 이렇게 해서 구체적으로 연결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 임용 문제에 나왔던 인성교육과 환경교육 문제를 저는 구체적으로 많이 답할 수 있었던 게 면접시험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좀 멘탈 관리가 안 되는 편이었고 그 임용 시험에서 불안이 많이 있어서 제가 떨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제가 그 멘탈 관리를 좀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던 것이 뭐였냐면, 부정적인 면을 긍정적인 면으로 바꾸는 게 저의 첫 번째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임용고시를 준비하면서 제 가족한테 좀 피해를 주는 게 아닐까, 뭐 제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걸 반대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임용고시를 준비할 때 내 아이한테는 공부에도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고, 항상 이 벽을 깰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했었으면 올해는 나는 된다라는 계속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 아침에 일어났을 때에도 나는 할 수 있다라는 것을 계속 외치면서 했었고, 중간중간에도 굉장히 많은 좌절을 겪었었는데 그때마다 이렇게 열심히 하면 난 되겠지라는 계속 저의 긍정적인 생각을 계속 반복했습니다.
김기영 교수님은 제가 굉장히 그 좋아하는 교수님인데요. 왜냐면은 타 강사님에 비해서 굉장히 열심히 준비하시고 인출 방법도 항상 많이 고민하셔서 제가 다른 강사 분들에 비해서 교수님에게 되게 감사하는 부분이 있고, 또 면접 준비를 하면서도 제가 많이 당황했을 때 김기영 교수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찝어주셨어요. 그래서 올해 면접을 좀 잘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합니다. 제가 최종 탈락을 많이 해서 그런지 주위에서 많이 연락이 오세요. 그래서 올해 티오가 많이 줄 건데 이거를 계속 하는 게 맞냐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우선 그렇게 계속 탈락을 한 게 공부한 게 어디 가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부족한 부분을 고쳐 나가면 분명히 합격, 합격을 하는 시험이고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교육학을 십이 점을 맞아서 탈락을 했었는데 올해는 그 부분을 보완해서 십구 점 삼삼이라는 점수를 맞으니까 저는 합격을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최종 탈락을 했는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벽을 갖고 있고 그것을 되게 고민하고 있다고 하시는 분들에게 반대로 생각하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 부분만 보완하면은 합격할 수 있, 있고 또 이 시험이 계속 도전하면은 되는 시험이니까 꼭 다시 한번 도전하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습니다.